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 가운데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진정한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모든 생각과 내 모든 계획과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진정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혼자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예수님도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영어 성경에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항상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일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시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일하고 계시고, 우리의 직장 생활과 사업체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교회를 섬기라고 말씀하시고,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후에 팔짱을 끼고 우리를 향하여 지켜보시고 관망하시고 감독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팔을 걷어붙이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고 계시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잖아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확신하는 귀한 은혜가 오늘부터 올 한 해까지, 말까지, 아니 평생 동안 여러분과 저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지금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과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해서 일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몇 주 동안 이천이십일 년의 표, 새로운 교회, 새로운 출발이라고 하는 그 비전을 갖고 우리가 달려가게 될 터인데, 교회로서, 성도로서 우리 모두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주제에 관한 말씀이고, 이제 예배에 관해서, 사역에 관해서, 또한 말씀에 관해서, 또한 전도에 관해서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삼십육 장, 삼십칠 장의 그 배경을 우리가 먼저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곤경에 처했을 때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고 남유다만 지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앗수르가 이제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백성들을 위협하며 지금 공격하고 있는 그 시작점입니다. 너희 누구를 믿고 있냐? 누구를 믿고 우리와 싸우려고 하고 있느냐? 항복하라! 그러면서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킬 것이니까 흔들리지 말고 힘을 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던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랍사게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힘을, 어떠한 힘을 믿고 나에게 반역하느냐? 너희가 애굽을 의지하느냐? 그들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다. 너희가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느냐? 너희들의 하나님은 너희를 건지지 못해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막 흔들어 놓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삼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본문에 보시면 여호와의 열심이 모든 상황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호와의 열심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경험하고 있는 우리의 열심, 우리의 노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하는 과정 가운데 존재하고 있는 증거물에 불과한 우리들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을 깨닫는다면 우리는요, 어떠한 환난이나 어떠한 경우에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나의 나 된 것은 내 열심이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열심이고 하나님의 일하여 주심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과 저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열심을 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끝까지 어떻게 해주시느냐면 하나님의 열심이 앗수르 앞에 있는 너희들을 위기 가운데 극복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 그리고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약속을 지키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이신가요? 뿐만 아니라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말씀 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보십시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열심이 앗수르의 공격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끝까지 지켜주겠다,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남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살았던 그 삶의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 태도, 그 마음이 어떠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은요, 막연하거나 추상적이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 확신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사모할 수 있고, 그 확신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수 있고, 그 믿음이 있을 때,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왕의 조롱과 협박의 말을 듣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사람들을 보내서 기도 부탁을 하죠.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기도하고 난 후에 하나님의 음성을 히스기야 왕에게 전해줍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 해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 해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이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히스기야 왕이 확신할 수 있도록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지금 남유다가 앗수르에 의해서 침략을 받았고 예루살렘 성도 포위가 되어 있지만 앞으로 일 년 그리고 이 년 그 땅에서 난 곡식을 먹게 될 것이고 삼 년째부터는 그 땅에 곡식을 심어서 추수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추수한 곡식을 먹게 될 것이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황폐해진 유다 땅을 수년 내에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올해도 그 다음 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 선지자와 남유다 백성들만의 약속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공격이 와도요, 올해도 다음 해에도 그리고 그 다음 해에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약속을 이어서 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삼십오 절 말씀 보시면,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예루살렘 성을 구원하여 주시는데 그것은 하나님과 다윗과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그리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과 백성과의 약속은 하나님이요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고 말씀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세상을 떠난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예루살렘 성을 보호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겠다. 우리를 위해서 열심을 내시겠다. 지켜주시겠다. 그 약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믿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신뢰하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담대해야 됩니다. 담대해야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당회에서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현재 상황이 너무나 심각하고 또 계속해서 확산 일로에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고민과 기도 끝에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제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아, 이러다 성도들의 그 신앙이 계속해서 침체되고 좌절 가운데 있으면 어떻게 하는가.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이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셨고 교회를 지켜주셨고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셨듯이 앞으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산다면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심을 내시고 그래서 변함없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믿음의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과 확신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담대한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코비드 나인틴 상황이 지난해에도 어려웠지만 새해가 되었는데 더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올해도 지켜줄 것이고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실 것이고 그 다음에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가만히 보면은요, 위기가 아닌 때가 없더라고요. 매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지난해 참 어려웠습니다. 올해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사 속에서 어렵지 않은 해가 없었고 어렵지 않은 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언제 위기가 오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믿음을 포기하고 예배를 포기하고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것을 포기했을 때 그때 진정한 위기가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믿음과 확신을 갖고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신뢰성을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난해도 지켜주셨고 올해도 지켜주시고 내년에도 그 다음 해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수르의 공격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의 날들은 이어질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마음만은 무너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상황이 어렵다 한다 할지라도 마음만은 무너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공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어떤 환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에게 믿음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어떤 일을 만나셨어요? 어떤 위기가 여러분한테 있으십니까? 어떤 불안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올해에도 거기서 난 것을 먹을 것이고, 둘째 해에도 거기서 난 것을 먹을 것이고, 그 다음에도 직접 심고 거둔 것을 먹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상 풍파를 거치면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요, 내 열심이 아니에요. 내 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이고 하나님의 일하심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그 확신으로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두 번째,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히스기야 왕이 랍사게를 통해서 그 받고 있는 조롱과 협박으로 난관에 처해 있을 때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삼십칠 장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히스기야 왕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자기 옷을 막 찢었어요. 굵은 베옷을 입고 어디로 갔어요? 여호와의 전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전에 가서 뭐 했습니까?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가져야 될 태도가 뭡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려움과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민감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고난은 우리에게 왜 주시는가? 고난은 기도하라고 하는 사인인 것입니다. 코비드 나인틴 상황을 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가? 기도하라고 하는 사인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 원하는 사람은요, 기도한다는 거예요. 생활이 어렵다고 불평하지 말고, 환경이 힘들다고 낙심하지 말고, 고난의 때에, 환난의 때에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요, 바로 기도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엎드리면, 기도하고 무릎을 꿇으면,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에서도 보십시오. 지금 예루살렘 성을 포위한 그 앗수르 군대가 있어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앗수르 군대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절단을 보내던가 다른 나라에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아니, 무기를 막 준비해가지고 싸울 태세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다르게 문제를 풀어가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풀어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 기도를 통해서 풀어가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살다가 보면 수많은 문제들이 있더라고요. 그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는 고민하며 애씁니다. 이렇게도 만져보고 저렇게도 만져보고 이 사람에게도 부탁해보고 저 사람에게도 부탁해보고 우리 나름대로 노력을 해봅니다. 그런데 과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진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난관이 있고 환난이 있고 재난이 있고 고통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모하면서 무릎을 꿇고 주의 전에 나가서 옷을 찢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응답하겠다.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겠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여러분과 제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같이 나눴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그 일하심을 사모하면서 주님이 길을 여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길을 아시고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믿음을 갖고 신뢰를 갖고 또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부르짖어 기도할 때, 따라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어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는요, 히스기야 왕에게도 그렇게 응답하셨어요. 사실 히스기야 왕은 지금 어떤 시도도 할 수 없고 전략도 없고 마음에 공포심이 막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얼어붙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어떻게 해결해 주셨습니까? 삼십오 절 말씀 보세요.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이어지는 삼십육 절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더라. 여러분, 어떻게 이겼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죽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갑자기 일어난 일인가요? 물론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이지만 그 배경에는요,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열심으로 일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실 것에 대해서 히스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요, 여러분과 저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간구할 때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코너에 몰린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교만해질 대로 교만해져 있는 그 앗수르를 꺾으셨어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면 어떤 공격이 와도 막을 수 있고 안전하게 지켜주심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오직 내가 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 일은 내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보기에 아무리 해도 안 돼요. 내가 생각할 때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이건요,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보기에는요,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포위한 앗수르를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있는 저 앗수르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날 밤에 십팔만 오천 명을 죽이셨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우리들의 열심이 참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열심을 내고, 재직들이 열심을 내고, 성도들이 열심을 내고 이곳저곳에서 수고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 필요합니다. 정말 필요합니다. 새로운 교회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의지하는 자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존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열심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열심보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모하면서 무릎을 꿇는 일이 우리 앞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먼저 찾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올 한 해 동안 하나님, 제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일하여 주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손대는 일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저희 자녀들 지혜를 주시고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사역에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심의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사모하며 날마다 매 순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과 저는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모든 길이 막혀 있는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경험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모든 삶의 부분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